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책으로 합니다. 내가 쓴 책이죠. 구체적으로 팔자 개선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소제목은 뭐냐면 팔자가 나쁜 사람이나 팔자 개선 방법이죠. 팔자가 나쁜 사람이나 팔자가 좋은 사람이라도 사계절 다 좋을 수는 없죠. 팔자가 나쁜 시기가 오면은 하여튼 이것도 저것도 하지 말고 보이도 다 보지 말고 들리도 다 듣지 말고 그냥 <clears throat> 고개만 푹 숙이고 그냥 회사만 왔다 갔다 하세요. 월급만 따박따박 생기세요. 죽은 듯이. 어떻습니까? 개같이 있어봐야 엉엉 뭐 월월 소리밖에 안 나오죠. 소가 움직여봐야 똥밖에 안 쌉니다. 팔자가 나쁜 사람이나 팔자가 나쁜 시기가 오면은 자꾸 뭘 하면은 사고만 터져요. 더 곤란한 지경에 이른다 이 말입니다. 올가미에 걸리고 덫에 걸린 짐승이 올가미와 덫에 벗어나겠다고 발버둥 치면은 올가미와 덫이 나온 목과 살을 갖다가 더 파고든다. 어떻으면 늪속에 빠진 사람이 이렇게 팔 벌리고 가만히 있으면은 괜찮죠. 막 발버둥 치면 늪속에 더 빠진다. 헤엄 못 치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물이 빠지면은 뒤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힘 다 빼고 날 죽이라 이라고 있으면 물이 둥둥 뜨죠. 그런데 막 물이 헤엄 못 치는 사람이 물이 빠지면 어떻습니까? 막 놀래갖고 막 동서남도 모르고 뭐 정신이 하나도 없죠. 우리가 막 살라고 아 막 하다 보면은 물속에 꼬르륵 빠져 죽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팔자가 좋은 사람은 팔자가 좋은 시기에는 뭘 해도 됩니다. 내가 실수 실패했는 것도 이게 형심화가 돼서 나타나요. 그래서 팔자가 좋은 사람이나 팔자가 좋은 시기에는 어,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고 이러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질러야 돼. 하는 것마다 다 돼. 엎어졌는데 엎어졌는데가 보니까 산, 산밭이야. 뭐 가부가 엎어졌는데 뭐 가지밭이야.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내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땅을 샀는데 이놈의 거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싶었는데 이게 신도시가 개발된다네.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진짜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 우리 인생을 많이 살았는 노땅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철저한 계획과 조사와 또 연구와 여러 사람의 토론을 거쳐서 자문을 구해서 해야 되지만은 그게 맞죠. 그런데 <laughs> 이제 살다 보면 그것과 다 안 되죠. 기생천외한 일들이 일어나죠. 죽었던 사람이 진짜 살아나고 별일이 다 일어나는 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그 인생을 갖다가 연구해보고자 하는 게 인생 대학당입니다. 왜 팔자가 좋은 사람은 맘대로 질러도 되고 또 팔자가 좋은 시기가 오면은 하는 것마다 다 되느냐. 심지어 실수와 실패하고 사기당하는 게 복이 돼 돌아오느냐. 그리고 팔자가 나쁜 사람은 팔자가 나쁜 사람이나 팔자가 좋았던 사람도 팔자가 나쁜 시기가 오면은 왜 하는 것마다 사고가 나느냐. 그에 대해서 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신인합발, 하늘이 구십, 신이 구십, 인간이 십 퍼센트. 근데 사람들 보면은 이제 막, 어, 머리와 노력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머리와 노력도 타고납니다. 비싼 휴대폰, 비싼 차가 성능도 좋고 또 오래 달려요. 연비도 좋고 또 오래 가죠. 옷도 싸구려 사놓는 것보다는 진짜 비싼 거 사놔놓으면 옷 몇십 년도 입어요. 새 것처럼 쌩쌩해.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내가 늘 비유로 듭니다만은, 어, 농사 여부는 하늘과 인간이 서로 합작품이죠. 근데 누구의 노력, 누구의 뜻이 달렸냐? 농사의 풍년 여부는, 어, 하늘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농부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인간사도 똑같다. 무슨 하려 그러면 신이 나발이 되는데 신과 나의 공동노력, 공동합작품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하늘과 인간의 공동합작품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자, 팔자가 좋은 사람이나 팔자가 좋은 시기가 오면은 이 신이 구십 퍼센트를 갖다가 해줍니다.
우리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내가 여덟 가지, 아홉, 열 가지가 필요한데 여덟 가지, 아홉 가지 내가 해놔도 한두 가지가 틀어져서 안 됩니다. 근데 팔자 좋은 사람이나 팔자 좋은 시기가 오면은 내가 세네 개밖에 안 했는데 다섯 개, 여섯 개가 뜻하지 않은 곳에서 시공을 초월해서 놀라워서 봤습니다. 붙습니다. 팔자가 좋은 사람이나 팔자가 좋은 시기 오면은 이 신의 구십 퍼센트, 하늘의 구십 퍼센트가 지어 도움을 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되는 거라. 근데 팔자가 나쁜 사람이 팔자가 나쁜 시기가 오면은 이 구십 퍼센트가 없어요. 신과 하늘의 도움이 이게 없다 이 말이야. 뭐만 있느냐? 인간 노력 십 퍼센트밖에 없어. 백 점 만점인데 십 점 맞아가지고 되는 것입니까? 십 점 맞아가지고 합격되는 <laughs> 시험이 있습니까? 또 물건을 만들 때도 또 여러 가지 공정이 필요한데 십 퍼센트 공정만 해가지고 되느냐? 물건이 만들어지느냐? 안 만들어진다. 자, 보세요. 배를 띄우려고 그러면은 바닷물이 들어와야 되죠. 서해안에 같으면은 밀물이 들어와야 된다 이 말이야. 밀물이 들어오면 배를 띄우고 그 다음에 바람이 뒤에서 불어줘야 되죠. 그러니까 팔자가 좋은 사람이나 팔자가 좋은 시기가 오면은 밀물이 들어오고 또 뒤에서 바람이 불어줘. 그건 순풍이 또 딴짓 가는 거야. 그럼 팔자가 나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아예 밀물이 들어오지도 않아. 그럼 배를 띄울 수도 없어. 그리고 도시 또 막 어떻습니까? 배를 갖다가 막 앞에서 밀고 뒤에서 끌고 이래갖고 <laughs> 뒤에서 밀고 이래갖고 바닷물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뛰었다 칩시다. 바람이 안 불어. 그럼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또, 또, 저 어디 갔노? 배를 갖다가 또 막 노를 저어갖고 앞으로 나가려 그런다. 그러면은 바람이 앞에서 불어. 역풍이 불어. 그냥 될 일이 없어. 여러분이 이렇게 말을 갖다가 이 형이상학과 역할을 갖다가 고급스럽게 넓고 크게 깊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야기하는 사람 봤습니까? 이렇게 비유를 갖다가 잘 듣는 사람 봤습니까? 그건 인생 대학당 아니면은 나이면 이런 소리 못 듣는다. 여러분은 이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어, 내가 책 읽고 경험했던 그 깨달았던 걸 갖다가 공짜로 얻는 거죠. 이렇게 남는 장사가 어딨냐 이 말이야. 자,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어, 뭐 자기는 어릴 때는 뭐 찢어지게 가난했고 공부할 형편도 안 됐는데 뭐 지가 막 머리가 좋아갖고 뭐, 뭐 발군이 노력을 해가지고 막 대학 가고 고시되고 나는 이렇게 돈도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너희들은 내처럼 절박함이 없었다. 내처럼 머리가 좋지 않았다. 내처럼 노력을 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막 오만방자하게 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laughs> 사주팔자를 구해가 딱 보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있는데 봄에만 나빴을 뿐입니다. 그 나쁜 시기에는 사주팔자를 보면 나빴고, 좋은 시기에 보면은 사주팔자가 좋아요. 그리고 또 좋았다가 또 다 날리고 이런 사람이 있죠. 봄은 좋아, 나빴는데 여름은 좋았어. 여름에 돈을 출세하고 돈을 떼돈을 벌었어. 근데 가을에 사주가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다 날리고 없어. 그 이야기 들어보면은 딱딱 맞아 떨어져요. 어, 나는 그 내 이 사주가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어, 우리 친척이라든지 내 친구라든지 이, 그 사주팔자를 입수해 가지고 어, 그 책에 나오는 사주팔자하고 그 사람 실제 인생하고 비교해 봅니다. 딱딱 맞아요. 그리고 어, 어디 가 보면은 어, 인터뷰 해보기를 좋아해요. 옛날에부터 뭐 옛날에 자기가 뭐 황금송아지 있었는데 뭐 지금 없다는 사람들 있죠. 그럼 한번 물어봐요. 물어보고 그 사람 생년월일 물어갖고 집에 와가지고 책 찾아보면은 딱딱 맞아 떨어져. 자, 또 이걸 뭐라 합니까? <clears throat> 신이 구십 퍼센트, 인간이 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이 신 하늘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 팔자 좋은 사람이 위대한 인물이나 팔자 좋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어, 김유신 장군처럼 수호신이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다 좋아져. 그럼 팔자가 나쁜 사람들이나 팔자가 나쁜 시기에 오면은 이 신의 도움, 하늘의 도움, 또 수호신 이런 게 없어요. 지 혼자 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 안 된다. 사고만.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팔자가 나쁜 사람은 괜히 이것저것 하지 말고 악써봐야 에, 자타에 해만 끼친다. 사회에 해만 끼친다. 그리고 팔자가 좋다가도 또 나쁜 시기가 오죠. 나쁜 시기가 오는데도 자기 뭐 옛날 못 잊어가지고 막 지 잘 나간 시기에는 뭐든 해도 다 잘 됐으니까. 그 못 나간 시기에 하지 마라 하는데도 과거의 영광을 못 잊어갖고 나는 옛날에는 다 됐다 그러면서 막 하는 거라. 그리고 내가 이제 예, 몇 번 예를 들었는데 우리 서울 선배님 같은 경우죠.
공무원으로 뭐 엄청나게 고위직에 올라놓고 퇴직했는데 옛날 연금을 못 미쳐서 뭐 괴로워하고, 옛날에 자기가 뭐 해도 다 됐거든. 그러니까 지금 겨울에는 복이 하나도 없는데 인간 십 퍼센트 이것만 가지고 하니까 됩니까? 사고가 남아, 사고만 하지. 신하늘과 이게 구십 퍼센트가 없는데. 그래서 팔자가 나쁜 사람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사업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사업할 수 있는 것도 이 퍼센트에서 아무리 많이 잡아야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나머지는 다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듣기 싫어하겠지만은 엑스트라에 의해서 주인공이 있습니까? 아니죠. 주인공에 의해서 엑스트라가 있다. 나나 여러분들은 <laughs> 이 퍼센트의 주인공을 위한 구십팔 퍼센트의 뭡니까? 시다바리 잡초 들러리 명품입니다. 디모도. 이러니까 굉장히 듣기 싫죠. 듣기 싫어도 어떻게 해. 진실과 몸에 좋은 약은 단것에도 있는데 대부분 이놈 먹고 진실과 몸에 좋은 거는 좀 써요. 힘들고 그래요. 그래서 듣기 싫고 마음에 안 들어가면 <laughs> 언제든지 나가시라. 괜히 쓸데없는 소리 들을 필요 없어요. 그 쓸데없는 소리 듣고 기분 나빠할 필요 없다. 그렇지만은 진실을 알고 싶고, 그리고 동서남북을 알고 인생의 등불을 삼고 인생의 나침반들이 필요한 사람들은 내 강의를 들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와서 뭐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캄캄한 밤중과 자욱한 안개 속을 동서남북도 모르고 헤매다가 병 걸려서 으윽하다가 죽고 말죠. 그런 인생을 살기 싫거든 내 강의를 들으시고 주위에 아끼는 사람들한테 내 강의를 갖다가 공유를 해주세요. 뭐 인기 끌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요점은 다 얘기하고 세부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음, 아까 이야기했습니까? 팔자가 좋은 사람은 돌다리도 구지지 두드리지 말고 무조건 하라 그랬죠. 무조건 다 된다 그랬죠. 그리고 심지어 실수, 실패, 사기당했는 게 형지마가 되겠어 복으로 돌아오더라. 근데 팔자가 나쁜 사람은 막 인생을 살 얼음 걷듯이 걷고 돌다리도 여러 번 두드려 보고 위험한 건 아예 하지 말고 확실하지 않은 것도 아예 하지 말고 불확실한 것도 아예 하지 말고 나쁜 거라 하는 나쁜 걸 하지 마라. <clears throat> 나쁜 친구 뭐, 뭐 술집 이런 데도 가지 말고 담배도 피우지 말고 술도 먹지 말고 투기 투자도 하지 말고 그냥 뭐라 그랬습니까? 고개 푹 숙이고 그냥 입 다물고 회사에 가서 시키는 대로 하고 집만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월급이나 챙겨갖고 집에 갖다 주고 그리고 처자 챙기고 이것만 하세요. 가장 역할 제대로 잘하는 게 최고입니다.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시장, 군수, 국회의원, 장관 이상 대통령 안 할 것 같으면 나머지들은 어떻습니까? 나머지들은 가장의 역할 잘하는 게 신의 뜻에 부합하는 거고 남자로서 가장 훌륭한 일을 하는 거고 가장 성공적인 인생입니다. <clears throat> 자, 또한 스스로 나쁜 것과 나쁜 환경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늘 좋은 것과 밝은 것을 알고 찾고 좋아해야 결국 좋은 것과 밝은 것을 차지한다. 나쁜 거 하지 말아야겠죠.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고 팔자도 길들인 대로 간다. 사람이든 옷이든 물건이든 일이든 늘 좋은 것, 밝은 것과 함께하는 습관을 기르라. 일신우일실 명명덕 해야 된다. 나쁜 것 옆에 있으면 금묵자근 당연하고 더 심하면 자기도 모르게 또 알아도 어쩔 수 없이 블랙홀 속으로 휘말려 들어가고 만다. 대홍수의 큰 물결에 휩쓸리고 만다. 모난 놈 옆에 있다가 <laughs> 벼락 맞습니다. 만약 자기가 나쁜 환경에 있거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과감히 벗어나야 한다. 부모라도 버리고 뛰어나오라 그랬죠. 끈기, 인내, 시종일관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다. 그런 것은 좋은 것과 희망이 보일 때 하는 것이다. 때로는 원천무효시키거나 삼십육 개 주령량을 쳐야 할 때도 있다. 주역에서도 피치 못할 경우에는 도망을 가라고 했다. 나쁘거나 잘못된 것은 과감히 피하거나 파괴하거나 그만두고 밝고 좋은 곳으로 도망을 쳐야 한다. 나쁜 놈한테는 약속 같은 거 지킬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영 아니다 싶으면은 원천무효시키세요. 체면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중과부족이고 역부족일 때는 삼십 개 도망쳐야 된다. 항상 밝은 것만 생각하고 밝은 쪽으로 가고 위험하거나 불확실한 거나 나쁜 것이나 이런 거는 근처에도 가지 마라 이 말입니다. 생각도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왜 팔자가 좋은 놈은 사기당하고 뭐 실수 실패도 형지마디에서 복으로 되어 돌아오지만은 복이 없는 사람이나 복이 나쁜 시기가 오면은 <clears throat> 움직이거나 뭘 하면 이게 다 사건 사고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마라 이게야. 숨만 꼴딱꼴딱 쉬고 회사만 왔다 갔다 하고 입 딱 다물고 왔다 갔다 하면 월급만 챙기고 처자식만 챙겨라 이 말입니다. 늘 밝은 것 생각하고 밝은 쪽, 좋은 쪽으로 가려고 노력해야 된다. 역사적으로 봐도 따뜻한 남쪽 나라를 찾았던 훈족, 게르만족, 바이킹족, 원나라, 청나라 등 중국 북강, 북방 유목민족은 다 성공을 하였고, 반대로 러시아 얼어붙은 동토로 쳐들어갔던 나폴레옹과 히틀러 등은 모두 패망하고 말았다. 지역에서도 서남쪽은 좋고 동북쪽은 나쁘다고 하였다. <clears throat> 또 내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뭐 <laughs> 불가능한 거 없다 그러고 뭐 응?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다 그러고 뭐 포기하지 마라 그러고 뭐 불가 하면 된다 그러고 뭐 응? 그런 소리 하면 좋겠죠. 그런 소리 하면 또 오빠 그러면 좋다 그러겠죠. 그게 진실입니까? 그렇다고 내가 하지 마라 그랬습니까? 팔자 좋은 사람이나 팔자 나쁜 사람도 팔자 좋은 시기가 오면은 돌다리도 두드려 보지 말고 그대로 질러버렸겠죠. 달리버렸겠죠. 왜? 돌다리 두드리고 있으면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내보다 팔자 더 좋은 놈이 가가지고 차지하니까 안 된다 이 말인가. 그리고 팔자 좋은 사람이나 팔자 나쁜 사람이 더 좋은 시기가 오면은 어, 저 예를 들면은 내가 아파트를 이십삼 평을 살 돈밖에 없어. 그럼 이십사 평 사면 안 됩니다. 은행 대출해가지고 서른세 평 사야 돼. 다 된다 이 말이야. 질러라 이 말이야. 근데 팔자 나쁜 사람은 또 팔자 좋은 사람이라도 나쁜 시기가 오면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숨만 쉬라. 회사만 왔다 갔다 해라. 사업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아무리 적은 월급이라도 회사만 왔다 갔다 해라. <clears throat> 월급쟁이 해라. <clears throat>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고 회사 가면 시키는 대로만 하고 고개 푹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월급 타가지고 처자식만 되도록 챙기라. <clears throat> 자, 내 말 듣고 기분 나쁜 사람이나 내 생각하고 틀린 사람들은 빨리 나가세요. 들을 필요 없다.